안녕하세요, 껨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프리스타일2 레볼루션을 연재한 지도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요. 오늘은 프리스타일 입문 유저분들을 위한 포지션별 기초 상식을 정리해봤습니다. 제 의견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나 공략계에 올라온 글들을 참고했다는 점 미리 밝힙니다. 프리스타일 초보에게 포지션을 추천해달라고 그러면 가장 많이 추천되는 것이 스몰 포워드, 즉 스포입니다. 그만큼 농구라고 하면 떠올릴 만한 전형적인 플레이를 하게 되는 역할입니다. 뛰어난 드리블 능력, 그리고 높은 정확도의 미들슛 능력이 요구됩니다. 볼을 잡아 직접 운반하고 혹은 자신이 득점까지 따내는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단 드리블이라는 것은 능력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컨트롤 영향을 크게 받죠. 어정쩡하게 드리블하다 발이 묶이면 스몰 포워드의 존재 의의가 없게 됩니다. 자신만의 드리블 노하우, 돌파 노하우를 쌓아나가되 돌파나 공을 잡았을 때의 움직임이 one tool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스포는 자신을 마크하는 상대의 포지션의 특징에 따라서 경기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상대가 파포인데 어설프게 드리블로 돌파하려고 하면 나만 계속 볼 떨구겠죠. 이럴 때 우리에겐 팀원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세요. 파포는 세터와 비슷하게 골밑 싸움을 돕게 되지만 덩크와 레이업 등으로 가장 확실한 득점을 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즉 립 따내고 돌만 돌릴 거라면 파포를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센터나 슈가가 아닌 자신에게 패스가 왔다면 그게 바로 득점 찬스란 걸 잊지 말아주세요. 파포는 화려한 드리블 개인기를 보여주는 선수는 아닙니다. 수비에선 리바운드와 블록을, 공격에선 덩크와 미들슛은 박스 안, 박스 밖에서는 한 명을 상대하며 질질 끄는 플레이가 아니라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하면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득점 찬스를 확실하게 살려내는 짧지만 굵직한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파워포워드의 덩크는 가장 성공률이 높은 공격 기회이기도 합니다. 팀에 파포가 있다면 파포만의 확실한 득점력을 살리기 위해 덩크를 시도할 위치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센터는 리바운드, 블록, 박스아웃만 잘하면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으며 확실할 때 상대를 스크린으로 묶어줘야 합니다. 다만 리바운드라는 것이 워낙 눈에 띄는 플레이이며 양팀 센터들 중 한 명은 반드시 성공하고 반드시 실패하는 구조다 보니 점프 뛸 때마다 리바운드 컨트롤 이런 소리 들으면 멘탈이 박살나기도 합니다. 골밑 싸움이 주력이지만 그렇다고 주구장창 센터에만 박혀있으면 안되고 이따금 파포나 스포의 공격 루트를 만들어주기 위해 박스를 비우거나 정말 가끔은 상대 슈가의 노마크 3점슛 슈팅 찬스에 가속을 밟아서 블록 커버를 해줘야 합니다. 물론 센터가 리바운드 잘 잡든 못 잡든 아군 센터를 믿어줘야 합니다.
포인트 가드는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어렵고 또 폼 안 나는 포지션입니다. 포가는 득점을 노리는 캐릭터가 아니죠. 다만 포가의 플레이에 따라서 드리블, 패스, 스틸을 통해 의외의 상황에서 득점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센터의 리바운드를 제외하면 거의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포인트 가드는 아군의 볼을 지켜내고 확실하게 돌리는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저 속공 느낌으로 볼 받자마자 밀어내기식 패스를 할 것이 아니라 적재적소에 찔러 넣어 주는 느낌을 길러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한 명 정도는 확실하게 달고 다니는 개인기와 아군이 확보한 거리를 보고 정확하게 패스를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아군 슈가의 움직임이 슈팅 타이밍인지 아닌지 잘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가의 1순위 칭찬 요소는 득점이 아닌 나이스 패스입니다. 포가의 나이스 패스를 받은 팀원은 능력치가 상승한다는 점을 이용하세요. 팀에 포가가 있다면 가능한 포가를 통한 공격을 전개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포지션이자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슈팅가드는 독보적인 득점 슈터입니다. 슈팅가드는 반드시 득점을 해야 하는 포지션이죠. 하지만 아무리 슈팅가드라 해도 이 게임에서 3점 슛은 성공률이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심지어 노마크 찬스여도 빗나가는 일이 생기는데 작은 견제라도 받으면 바로 흔들리게 되죠. 슈팅가드의 슛을 방해하는 것은 프리스타일의 1순위 수비 전략이기도 하고요. 견제는 항상 달고 살아야 한다는 점을 각오하고 최소한의 드리블 개인기로 블록만큼은 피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슈가가 슈터가 아닌 슈팅 가드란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로 슈가가 욕을 먹는 타이밍이 블록 위험이 있는데도 무작정 슛을 쏘거나 노마크 찬스를 만들어낼 팀원이 있는데도 패스 상황을 보지 않고 자신이 갈기는 경우입니다. 이 두 가지만 피하면 무지성 슈가라고 욕먹을 일은 없겠죠. 반대로 팀에 슈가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슈가에게만 볼을 돌리는 플레이는 독이 됩니다. 같은 이유로 상대도 우리 팀 슈가를 100% 신경 쓰고 있거든요. 슈가가 패스를 외치는 순간을 잘 봐주시고 슈가에게 볼이 갔다면 자기 자신도 슈가에게서 패스를 받을 수 있게 꾸준히 움직여줘야 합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